안녕하세요. 굿즈 사용 설명서의 하파입니다. 오늘은 왕좌의 게임의 주요 가문 중에 하나인 스타크 가문의 테마가 물씬 풍겨나는 실링왁스 세트를 여러분들께 소개하고자 합니다. 전체적인 케이스 전면의 디자인은 이렇습니다. 왕좌의 게임 영문 로고와 스타크 가문의 영문 로고, 그리고 양옆에 direwolf, 그리고 전체적인 배경으로 북부를 상징하는 또 하나의 상징물이죠. weirwood tree의 테마가 담겨 있습니다. 그럼 케이스의 덮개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이스 덮개의 뒷면 디자인은 이렇습니다. 그리고 안에 있는 구성물은 스타크 가문 테마의 하드커버 노트, 왁스 스틱 2개, 붉은색과 검은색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편지지나 노트를 누르는 데 쓰는 서진이 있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이죠. 실링왁스 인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스타크 가문 테마의 편지지들이 있고요. 그리고 그 테마의 편지 봉투도 이렇게 있습니다. 이 안에 있는 내부 케이스를 열게 되면 안에 Westeros 대륙과 에소스 대륙 일부의 지도가 이런 식으로 담겨져 있습니다. 케이스 자체만으로도 왕좌의 게임 테마를 잘 느껴지게 하는 아주 훌륭한 굿즈라고 할 수 있겠네요. 기본적으로 다른 물건을 수납하는데도 굉장히 좋은 고급스러운 케이스 구성입니다. 구성물 하나하나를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런 식으로 편지지나 노트를 누르는 데 쓰이는 서진입니다. 스타크 가문의 상징인 direwolf의 문양이 이런 식으로 잘 새겨져 있습니다. 그 자체만으로도 굉장히 훌륭한 장식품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스타크 가문 실링왁스 세트에는 검은색과 붉은색 두 가지 색깔의 왁스 스틱이 있습니다. 이 실링왁스는 소모품이고요. 시중에서 아주 저렴한 가격에 쉽게 비슷한 실링왁스를 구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실링왁스 세트의 가장 중요한 구성 요소죠. 실링왁스 인장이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작은 부분 하나하나도 정교하게 조각이 새겨져 있습니다. 정품 굿즈만이 할 수 있는 디테일함이겠죠. 스타크 가문의 테마를 담고 있는 편지 봉투도 가운데에 스타크 가문의 상징인 direwolf의 문양이 이쁘게 박혀 있습니다. 편지지 역시 마찬가지고요. 하우스 스타크라는 문양과 스타크 가문의 direwolf 문양, 그리고 winter is coming이라는 스타크 가문의 가언도 이런 식으로 가운데에 잘 찍혀 있죠. 스타크 가문의 하드커버 노트의 전면 구성은 이렇고요. 후면에 열게 되면 윈터펠의 사진, 그리고 스타크 가문의 주요한 인물들에 대한 설명과 이미지들, 그리고 다른 6종의 하드커버와 마찬가지인 줄노트의 구성과, 그리고 맨 마지막에는 역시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페이퍼 포켓이 있죠. Westeros 대륙과 에소스 대륙 지도와 함께 스타크 가문의 가문 문장이 이런 식으로 박혀 있습니다. 뒤에는 역시 마찬가지로 winter is coming 이라는 스타크 가문의 가언이 담겨 있고요. 자, 그럼 직접 이 왁스 스틱을 녹여서 직접 이 인장을 찍는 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에 이런 식으로 메시지를 쓰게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 부분에 왁스 스틱을 녹여서 이 인장을 찍게 되죠. 자, 그 장면을 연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고로 이 왁스 스틱을 사용하실 때는 항상 이 캔들 라이트를 꼭 사용하셔야 돼요. 그냥 라이터로 사용하게 되면 굉장히 위험할 수 있습니다. 왁스를 녹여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살짝 떨어뜨리시는 게 좀 더 좋아요. 너무 붙이게 되면 그을음이 생길 수 있습니다. 한 0.5cm 정도 떨어뜨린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골고루 불을 붙여줍니다. 직접적인 불로 왁스를 녹이는 것이 아니라 불에서 발생하는 온기를 통해서, 열기를 통해서 왁스를 녹인다는 사실이 포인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왁스를요 골고루 녹여줍니다. 차분하게 인내심 있게 이 왁스를 녹여줍니다. 너무 빨리 녹이려고 하면 까맣게 그을음이 생길 수 있습니다. 천천히 녹여주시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왁스를 이런 식으로 대충 모양에 맞게 녹여줍니다. 그리고 이 왁스 스틱을 들어서 이 녹아있는 왁스의 가운데쯤을 살짝 눌러줍니다. 그리고 살짝 이렇게 떼시는 게 포인트. 약간 쏠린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충분한 시간이 지났다고 판단이 되시면 살짝 이런 식으로 떼어줍니다. 조금 더 힘을 가했어도 될 것 같은데 그래도 그럭저럭 잘 나온 편이에요. 이런 식으로 왁스 인장을 찍었습니다. 반으로 접어서 이번에는 이 스타크 가문 테마의 편지 봉투에 담습니다. 이런 식으로 담아주고요. 한 번만 접으면 됩니다. 그리고 이곳에 보내는 사람에게 어떤 메시지를 써야겠죠. 저는 스타크 가문의 가훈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써서 뒷면 한가운데에 이번에는 봉인을 해야겠죠. 제가 미리 사두었던 다른 색깔의 왁스가 있어요. 이 은색 왁스를 한번 사용해서 녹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녹이실 때 이걸 쓰는 게 좋겠네요. 이걸 꽉 누르고요. 자, 이번에도 인내심 있게 살짝살짝 녹여줍니다. 마찬가지로 왁스가 떨어지기 시작하죠. 너무 가까이 되면 왁스 스틱에 불이 붙을 수도 있어요. 살짝살짝 떨어뜨려 주는 것이 좋습니다.
자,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다시 이런 식으로 눌러줍니다. 아까보단 조금 더 힘을 줬어요. 그리고 가만히 굳을 때까지 기다리면 돼요. 조금 더 시간을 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서서히 왁스 스틱을 떼봅니다. 왁스를 떼어봅니다. 자, 이번에는 아까보다 조금 더 선명하게 나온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스타크 가문의 direwolf가 실버 컬러로 잘 찍혀 있습니다. 자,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굉장히 예쁘게 잘 찍혔죠. 스타크 서진과 같이 비교해볼까요? 이 노트에 하루하루 일기를 쓴 다음에 그 일기의 맨 마지막에 이런 식으로 왁스 인장을 찍어보는 것도 꽤나 좋은 취미생활이 될 것 같아요. 왁스를 녹여서 인장을 찍는 그 행위가 은근히 힐링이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스타크 가문 테마가 담겨있는 실링왁스 세트를 함께 살펴봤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굿즈 사용 설명서의 하파이였습니다.